자, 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이번 시간에는 자, 갑오징어 낚시 채비에서 자, 지난 시간에 일 단 채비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에기를 자, 두 개를 연결을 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자, 이 단 채비에 대해서 자, 설명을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어, 채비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경심줄입니다. 자, 경심줄은 자, 십육 호로 자, 사용을 합니다. 자, 십육 호 경심줄을 자, 길이를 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해서 자, 자릅니다. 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길이를 자르고요. 자, 그 다음 자, 삼십 센티미터에 가장 먼저 자, 원줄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자, 원줄과 연결되는 부분에 자, 어, 슬리브와 자, 맨도래를 연결할 건데요. 자, 슬리브는 자, 경심줄이 십육 호면은 자, 경심줄 굵기가, 어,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야광 튜브를, 야, 야광 튜브가 있습니다. 야광 튜브를 끼울 거니까 야광 튜브의 구멍이, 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어, 구멍이 되기 때문에 자, 슬리브도 자, 이 밀리미터 정도 맞춰서 야광 튜브를 딱 맞게 자, 끼우기 위해서 자, 슬리브를 조금 굵게 사용을 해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슬리브를 자, 이 밀리미터, 자, 이 밀리미터짜리 슬리브를 끼우고요. 그리고 슬리브 다음으로 자, 맨도래입니다. 자, 맨도래 팔 호. 자, 맨도래 팔 호를 자, 하나를 연결을 해서 다시 슬리브에 자, 경심줄을 끼우고요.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자, 고정을 자, 눌러서 고정을 시킵니다. 자, 한 세 군데 정도 자, 단단하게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 위에 바로, 어, 야광 튜브를 자, 야광 튜브가 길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야광 튜브를 바로 자, 하나를 끼웁니다. 자, 야광 튜브는 야광 튜브로 인해서 자, 갑오징어를 집어 효과를 보기 위해서 자, 야광 튜브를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우면은 자, 슬리브, 자, 굵기가 이 밀리미터 되는 슬리브에 자, 야광 튜브를 끼우면은 꽉 끼워지기 때문에 야광 튜브가 흘러내리거나 자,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 자, 구슬은 자, 마찬가지로 또 야광 구슬입니다. 야광 구슬 육 호를 자, 하나를 먼저 끼웁니다. 자, 야광 구슬 자, 육 호를 먼저 하나를 끼우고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다시 또 맨도레, 자, 맨도레 십 호를 자, 하나를 자, 연결을 합니다. 자, 맨도레 십 호를 연결을 하고, 자, 맨도레 다음에 다시 자, 구슬을 자, 구슬 하나를 더 끼웁니다. 자, 구슬을 하나 더 끼웁니다. 이렇게 구슬을 끼우고, 자, 완전히 구슬이 꽉 조여지도록 자, 맨도레가 움직이지 않도록 하시면 안 되고 조금 여유를 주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 자, 맨도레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 자연스럽게 자, 회전을 할 수 있도록 자, 거리를 자, 만들어 두고 그 다음 슬리브를 고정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또 슬리브를 자, 이 밀리미터 슬리브를 하나 끼워서 자, 바로 고정을 자, 약간의 공간을 두고 고정을 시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눌러서 자, 흘러내리지 않도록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 슬리브 위에 다시 또 자, 야광 튜브를 야광 튜브를 하나를 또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우고, 자, 야광 튜브와 슬리브가 사이즈가 딱 맞기 때문에 야광 튜브가 자, 꽉 조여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자, 밀어 넣어서 자, 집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자, 구슬도 야광으로 사용을 하고요. 자, 튜브도 야광 튜브를 자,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아래쪽에 또 슬리브를 하나를 자, 슬리브 하나를 먼저 고정을 시킵니다. 자, 슬리브 하나를 자, 가운데쯤에 자, 슬리브를 자, 고정을 시키고요. 또 마찬가지로 슬리브 위에 또 야광 튜브를 자, 하나를 끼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하시면은 자, 야광 튜브로 인해서 자, 오징어가 좋아하는 빛을, 자, 오징어가 좋아하는 빛을 자, 집어 효과를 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끼웁니다. 그리고 다시 또, 어, 야광 구슬을 자, 야광 구슬을 준비합니다. 야광 구슬을 또 자, 육 호 야광 구슬을 하나를 끼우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또 자, 맨도래 십 호를 자, 맨도래 십 호를 끼우고 다시 또 야광 구슬 육 호를 하나 끼웁니다. 자, 그 다음 또 자, 슬리브, 자, 이 밀리미터 슬리브를 하나를 끼우고 자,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킬 때도 자, 이렇게 꽉 조이지 마시고 약간 여유를 두고 자, 자연스럽게 도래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자, 고정을 시킵니다. 자, 세 군데 정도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시키고 슬리브 위에 다시 또 자, 야광 튜브를 하나를 자, 끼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조금이라도 더 집어 효과를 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아래쪽에는 어, 바로 아래쪽에는 어, 자, 고리봉돌과 연결될 부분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야광 튜브를 먼저 하나를 끼우고요. 그 다음 슬리브, 자, 이 밀리미터 슬리브를 끼우고 다시 자, 맨도래를 자, 십 호 맨도래를 자, 끼웁니다. 자, 그 다음 자, 경심줄을 다시 슬리브에 끼우고 자, 단단하게 자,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자, 조여줍니다. 자, 조이고 난 다음 자, 이렇게 난 다음 먼저 끼워 놓은 자, 야광 튜브를 다시 자, 슬리브 위에 씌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야광 튜브와 자, 맨도래와 자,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서 기본적으로 자, 집어 효과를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 이 단으로 자, 연결을 했고요. 자, 아래쪽에 자, 바로 아래쪽에 어, 자, 목줄을 자, 연결을 하는데요. 이 목줄은 자, 고리봉돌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를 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자, 세 군데, 자, 가지줄 두 군데와 자, 고리봉돌 한 군데 이렇게 세 군데 나눠서 할 수 있도록 세 군데를 잘라서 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핀도래를 자, 핀도래는 십 호입니다. 자, 십 호 핀도래를 자, 세 곳에 묶어야 되니까 세 개를 준비를 하고요. 자, 먼저 핀도레 하나를 먼저 자, 도래 묶는 방법으로 자, 똑같이 자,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을 자, 위해서 천천히 자, 이렇게 도래 묶는 방법으로 자, 회전을 자, 오에서 육 회 정도 회전을 시키면 됩니다. 자, 오에서 육 회 정도 회전을 시키고요. 끝을 자, 구멍 안쪽으로 끼우고 자, 이렇게 한 번만 당기시면은 자, 이렇게 바로 고정이 됩니다. 자, 끝 정리를, 자, 끝 정리를 하고요. 자, 아래쪽에 핀도레를, 자, 연결된 핀도레를 자, 만들어 놓은 채비줄, 자, 아래쪽에 자, 연결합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자, 고리봉투가 연결된 부분입니다. 자, 가장 아래쪽 부분에 만드는 부분에 자, 핀도레 부분, 자, 이 부분에 자, 고리봉투 십 호입니다. 자, 고리봉투 십 호를 자, 이렇게 연결합니다. 자, 그 다음 자, 가지줄 채비에도 자, 핀도레 길이를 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에 맞춰서 자, 이렇게 하나를 연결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제일 위쪽에도 또 하나를 또 길이를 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되게끔 해서 자, 연결을 합니다. 자, 끝 정리를 하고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어, 채비는 비슷한데요. 자, 두 번째는 자, 양쪽 연결되는 매듭 부분과 자, 슬리브 부분 이렇게 어, 야광 튜브를 끼워서 집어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야광 튜브와 야광 구슬을 끼웠고요. 자, 가지줄 채비로는 길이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에 맞춰서 어, 이렇게 어, 채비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 자, 에기를 자, 끼우면 되겠습니다. 에기를 끼우면은 자, 이 단 채비가 자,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 단 채비, 자, 에기가 두 군데에 자, 연결을 하고요. 자, 고리봉돌은 십 호, 자, 야광 구슬과 야광 튜브를 이용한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